어제 민주당은 국회 <clears throat> 농림해양수산위원회에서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 투기와 관련해 정부가 국제해양법재판소에 제소하고 잠정 조치를 청구할 것과 수산물에 대한 방사능 검사 확대 조치 등을 이행할 것을 내용으로 하는 결의안을 통과시켰습니다. 그러나 국민의힘은 결의안 처리에 반대하면서 퇴장했습니다. 수산물 등 우리 국민의 먹을거리 안전을 포함해서 국민 건강에 해를 끼칠 수 있는 일본의 조치에 반대하고 정부에게 실효적 조치를 마련하라고 촉구하는 일에 국민의 85%가 찬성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회의원이 이 일을 거부한 것은 정말 납득할 수 없는 일입니다. 깊은 유감을 표합니다. 정부와 국민의힘은 더 늦기 전에 어제 민주당이 제안한 7대 제안을 받아들이고 일본 정부에 바로 협의에 들어갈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이제 일본이 밸브를 열면 후쿠시마 핵물질 오염수는 우리나라 바다로 흘러 들어옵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민주당은 30일 본회의에서 촉구 결의안을 통과시킬 수 있도록 여당과 협의하겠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국회 검증특위 구성과 청문회 실시를 관철하도록 여당과 끈기 있게 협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